이교수의 영화 보자마자 이십 번은 어, 어, 이 애니멀, 애니멀 킹덤입니다. 영어는 The 애니멀 킹덤. 토마스 카일리 감독의 영화입니다. 좋은 영화는 보고 난 뒤에 세상을 좋은 쪽으로 다르게 보게 도와줍니다. 그간 안 보이던 부분을 환히 비추면서 갇혀있던 시야를 열어줍니다. 이 영화가 그러했습니다. 그러니까 애견인이지만 동물이 아니라 인간의 차원에서 좋아한다는 죄책감이 다소 있었는데 그래서 개를 키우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동물을 좋아합니다. 멀리 있을 때만이란 마을 축제 기념 티셔츠의 구호에서처럼, 응? 근대 담론의 주객 이분법의 구속 상태, 그러니까 동물과 인간을 구분하는 거죠. 우- 우열, 우열 관계로, 열등과 우열. 제대로 해방되지 못했다고 가끔 느꼈는데 이 영화가 어, 문 없는 문처럼 새로운 세계관으로 들어가는 입구 하나를 준 듯했습니다. 이 영화의 전략이 잘 작동하였는데 어, 관객에게 전하려는 감독의 메시, 감독의 메시지가 언어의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어조의 측면, 영화 문법으로 말하자면 화면의 밝기, 어, 등장인물의 배치, 배경 장면의 색다른 강조 등을 통해 아주 비극적인 서사일 수 있는데 그걸 그런 디제시스를 아주 밝게 예, 전달해 주었습니다. 어, 아주 익숙하지 않은 현상이라서 동물이나 수인이라 번역되기도 하는 동물 인간으로 느닷없이 바뀐 사람들, 그 얘기죠. 그들을 동물과 인간의 위, 그 계- 위계적 계급 체제에 따라 성형 등으로 개조하려 하거나 보호 수용소에 가두려고 하거나 아니면 심지어는 제거하려 하는 등 군대와 경찰, 즉 공권력을 동원하여 동물로 변한 인간이나 그뿐만 아니라 그걸 도와주려는 동물 인간의 가족에게 일방적이고 독재적인 정책을 시행하려는 국가 공동체 내부의 사건입니다. 사실은 이거예요. 리얼하게 말하면. 이게 안으로부터 부서져 내리는 게 이런 체제가 안으로부터 부서져 내려요. 그게 내, 그, 즉, 내파되는 거죠. 내파되는 게 어, 이 영화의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진압군의 멋진 그림이 나올 것 같은 수, 수색 활동. 왜냐하면 뭐 군인들 뭐 진압하는 장면 멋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되게 멋있게 나오는데, 그죠? 영화 같은 데서 또는 시민 자경단의 스펙타클한 모습, 총 들고 막 다니는데 그거를 위한 문제가 뭐냐면 클로즈업을 배제하고 클로즈업을 안 해요, 거의.
그 멀리 원경으로만 촬영해요. 군인들은 뒤통수로만 뒤쪽으로만 촬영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살해할지 모를 총탄의 위협이 엄연한 사실이에요. 총을 막 쏴야 되거든요. 하고 그런 주류 권력의 담론을 잘 드러나지 않는 배경이나 뒷모습으로만 처리해요. 그러면서 양과 늑대의 공존이란 이게 다른 나라죠. 노르웨이의 정책이 언급이 되고 또 동물과 동물 인간의 공존 가능성을 모색하는 학생운동이 태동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또 무조건적인 명령 복종의 군대 문화와 달리 경찰이 있잖아요. 그 피해 이면의 정동에 적극적으로 공감하려는 일부 경찰의 태도를 편하게 드러냅니다. 이거 소수인데도 그러니까 곰 같은 존재 자체라는 것만으로도 위협적인 동물로 변한 그게 누구냐면 아내인데 라나가 집 주변에 걸어놓은 자신의 체취가 배인 티셔츠의 흔적을 따라 남편이 그렇게 해요. 근접 접근하라고. 근접 접근했을 때 정작 그 식당에 있던 남편 요리사였는데 프랑스에게는 충분한 어, 음, 생각을 할 시간은 없었지만 그 남편조차 차분하게 느끼면서 영적으로 교류할 엄두를 못 내고 곰 같은 사람이 자기를 덮치니까 위험하다고만 판단하여 방어적으로 행동을 해요. 근데 동물 인간이 된 동생을 <clears throat> 강하류에 숨겨둔 여, 동료 여자 요리사의 곰한테 조용히 돌아가 라는 권고를 듣고 돌아가는 곰 같은 동물 인간의 뒷모습을 보고 아내 라나였다는 사실을 프랑수아가 깨닫고 그때서야 나중에 아들 에밀에게 나중에 말할 정도로 그때는 몰랐던 거예요. 자기가 찾으려고 그렇게 노력했음에도 인간과 동물 인간의 의사소통이 힘든 게 사실이죠. 그죠? 그만큼 힘들어요. 안 힘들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랑스의 아내 라나의 수색이 이건 불법적이죠. 다소 불법적인데도 어, 적극적으로 돕는 줄리아 경사와의 관계. 이거는 이 영화의 얘기가 아니라 이 영화의 디제시스 이후에 전개될 현실 세상에서의 인간관계에 관한 이야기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 그죠? 어, 이 사람 그렇게 되겠죠. 아내는 곰동물이 됐으니까 이미. 점에서 다소 부족하지만 음, 동물 인간으로 대표되는 타자와의 공존의 현실을 진심으로 추구하는 신인류의 미래를 기대하게 하는 거죠.
주인공 프랑스와의 음, 음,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내 그리고 이 영화 내내 관객 앞에서 변화 과정을 재현한 아들 아들도 나중에 동물인간이 되는데 그건 아들은 변화 과정을 관객이 봐요. 동물인간이 되어버려서 혼자 남게 되는 거죠. 프랑스와는 다. 그러니까 프랑 그래서 프랑스와의 직장이 식당인데 이거는 부수적인 서사의 현장이고 아들 에밀의 학교가 영화의 중심 담론으로 중요한 토론이나 경험이 벌어지는 현장이 돼요. 아버지 프랑스와보다 더 비중이 큰 듯한 아들. 그래서 에밀이 결국 동물 인간이 되고 시속 오십 킬로미터나 육십 킬로미터인 여우나 늑대의 몸의 속력만 믿어야 하니까. 그러니까 원시림 같지 않은 공원에서의 아주 짧은 자유의 시간이 있고 결국에는 보호 수용소에 갇히게 되든가 사살이 될 수밖에 없을 주인공 중심의 근대 서사의 차원에서 보면 희극이죠, 당연히. 비극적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 없음에도 영화의 마지막 씬에서 아들 에밀의 너무 밝은 표정을 따라가며, 그러니까 관객이 따라가게 되죠. 모든 게 다 잘 될 거라는 헛된 희망을 품게 할 정도로 이 영화의 어조가 화면에 선명한 밝은 조명도만큼이나 비정상적일 정도로 낙관적인 건 이거는 감독 토마스 카일리의 탈근대 사상이 확고하기 때문인데요. 자막이 나오기 전에 프롤로그가 먼저 나왔는데 프롤로그에서 응급차의 문을 부수고 도망치는 날개 달린 남자의 꽉 달린 도로 한복판에서의 탈출구를 목격하고 아버지 프랑스와 옆차 운전사가 세상이 미쳤어요라고 말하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기후, 재앙 등 근대 사회의 다중위기의 난경 상황의 영화적 재현이죠. 라나의 동물화 과정을 막으려는 병원 담당 의사와의 면담 과정에서 신세대한 아들 에밀이 의사들은 거짓말쟁이며 무능하다고 주장하는 바람에 벌어진 근대 의학의 효율성에 관한 삼자 토론 도중에 아버지 프랑스와가 근대 의학의 효용성도 인정해야 한다는 탈근대의 포함, 포함 플러스 초월, 포월의 담론을 전개하다가 탈근대 사상가 르네사르의 문장, 세상을 흔들지 못하는 자는 존경하지 마라를 인용합니다. 이 문장이 나중에 한 번 더 인용됨으로써 아버지의 말버릇이기도 하지만 감독의 세계관의 표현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르네 사르의 말은 필자가 유튜브 동영상 이교수의 조건 없는 학교에서 늘 말하는 근대에서 탈근대로의 혁명적 시대 전환 중인 근대 사회의 다중위기의 난경 상황에서 윤리 도덕적으로 책임을 지는 행동을 하는 행동자를 위한 행동 지침이라고 해도 어, 될 듯합니다. 이 교수가 필자의 조건 없는 학교의 론 시리즈에서 현재 하고 있는 비판 작업이기도 한데 혁명적 전환 상황, 전환의 상황에서 용감하지 못하고 비급하게 정면 대응하는 데 실패하는 수많은 근대적인 전문가들에 대한 불만의 표현입니다. 이 제, 영화의 제목인 애니멀 킹덤, The 애니멀 킹덤을 생각하면 처음에는 동물과 인간의 구분이 분명한 듯하지만 동물 인간의 존재성에 대한 연대 의식이, 응? 동감, sympathy, 공감, empathy과 연민으로 확대되는 관람 경험 이후에 어디가 동물의 왕국인지 헷갈리게, 헛갈리게 됩니다. 동물 인간인 게 발각된 에밀이, 아들 에밀이 급조한 둥지에서 하룻밤을 보낸 뒤 둥지 앞으로 찾아온 곰 같은 엄마 라나와 눈빛을 교환하다가 이마를 맞대며 인사하는 장면. 그래서 나, 맨 나중 시퀀스에서 아버지 프랑수아에게 엄마와 만났다고 당당하게 보고할 수 있게 하는 인상적인 장면으로 인해 이 말을 듣고 아버지가 넌 도망치라고 그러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 너는 오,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여, 저 여우는 늑대니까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해보라고. 동물처럼 식욕이나 성욕 등 본능적 욕구에 충실한 행위에 몰두하는 주민들의 마을 축제의 특별히 언급할 만한 역사, 잠깐의 쾌락을 위해 모닥불에 고양이를 태우는 의식이나 과거의 전통의 재현이라는 것이 중무장한 중세 기사의 결투 장면 이란 것과 비교하면 에밀과 라나의 관계가 언어를 배제한 영적인 교류가 가능했다는 걸 기억하면 어디가 동물의 왕국인지, 진짜 동물의 왕국은 궁극적인 군대까지 동원해 지켜야 할 곳이 어디인지 혼란스러워집니다. 이는 근대 전, 제국의 전성기에 모더니즘의 대표 시인인 유럽 엘리엇이 유럽을 황무지라고 부르고 대표 소설가 조셉 콘래드가 아직도 빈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아프리카의 콩고가 아니라 수도가 킨샤사죠. 대영 제국의 수도 런던이 어둠의 핵심이라고 비판하는 걸 지금까지 제대로 해석하지 못해 혼란스러워하는 서구 지식인 사회의 인식 수준과 아, 만나는 듯합니다. 아버지 프랑수아가 아들 에밀과 달리 곰이 된 아내, 아내의 방문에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건 슈퍼마켓에서 전쟁 준비하듯 공격용 도구를 대량으로 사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인간이 동물보다 우월하니까, 훨씬 우월하니까 그게 아내였던 동물 인간이라도 상대방인 동물에게 친교 의사를 문의할 필요도 없이 근대 이분법적 논리에 따라 일방적으로 살해할 권리가 있다고 믿는 근대적인 이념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의 두 번째 주인공이랄 수 있는 아버지 프랑수아의 서사를 따라간다면 아내 라나의 끔찍한 변화에 달라진 것뿐 변한 건 없어라고 말하듯 프랑수아가 타자에 대한 탈근대적인 환대의 태도를 원래 갖고 있었지만 말로는. 그래서 줄리아 경사도 아마 그 경사도 그래서 프랑스와의 무리한 모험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정도로 자기도 경, 그러면 경찰, 경찰의 위치에 위험이 있는데 프랑스의 다정함에 호감이 있게 되는 듯 하지만 마지막 시퀀스에서 아들 에밀에게 아주 짧은 순간의 자유라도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인간의 차원이 아닌 동물 인간의 입장에서 해석하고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게 되는 혁명적인 변화의 과정을 겪게 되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그 프랑스어도 바뀌는 거죠. 아들을 도망치라 그러면서 영, 영적 개종에 가까운 프랑스와의 변화에 관객이 동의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래서 주인공이 두 명이 필요했어요. 데리다가 희망한 다가올 민주주의, Democracy to come, 즉 프롤로그에 등장했던 날개 달린 동물 인간인 픽사와 동물 인간으로 변하기 시작한 에밀이 언어를 통한 대화를 통 언어를 통한 대화를 통해서 교- 관계를 교류하기 시작하다가 픽사가 새처럼 날 수 있도록 훈련 과정을 도와주다가 결국은 결국에는 하늘을 자유롭게 날게 되고, 그렇지만 에밀이 시밀 자경단에 의해 추격당하는 장면을 목격하고는, 총도 막 쏘고 그러는 장면을 목격하고는 총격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보호해주다가 결국에는 미소를 띠며 죽은 픽사라는 동물 인간과 동물인 되어버릴 인간인 에밀이 포옹하면서 하는 방법을 찾을 거야. 우린 함께야. 내가 있어라는 말처럼 평화로운 공존의 전망. 동물 인간을 비롯한 다양한 타자와 평화롭게 공존할 미래를 어, 꿈꿀 수 있게 합니다. 이런 점에서 이 영화는 다친 부위에 피를 빠는 거울의 자신을 보고 더러운 개새끼라며 자조하면서도 피할 수 없어서 동물이 인간이 되는 아들 에밀과 그런 동물 인간에 대한 인간 태도의 변화를 재현하는 이 프랑스 이 어, 아버지 프랑스와 등 두 명의 주인공이 필요했었습니다. 이건 별을 세 개 줬어요. 아주 좋은 영화라고 생각해요.